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102에서 103쪽입니다. 3차시고요. 물속에 있는 물체는 어떻게 보일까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속에 있는 물체가 실제와 다르게 보이는 까닭. 1번. 물속에 있는 물고기가, 이렇게 물속에 물고기가 있습니다. 물속에 있는 물고기가 실제 위치보다 떠올라 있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 알아보기입니다. 실제 물고기가 여기 있는데 우리가 밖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위로 떠올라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왜 그런지 알아볼게요. 그 물고기에 다 반사된 빛은 물속에서 공기 중으로 나올 때 물과 공기의 경계에서 굴절해서 사람의 눈으로 들어오고, 사람은 눈으로 들어온 빛의 연장선에 물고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떠올라 보이는 거예요. 여기 그림을 잠깐 볼까요? 여기 이렇게 물고기가 있는데 실제 물고기는 여기 있어요. 근데 이 빛이, 우리는 빛이 들어온 것을 보고 거기에 물체가 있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물고기에서 올라온 빛이 여기서 이렇게 굴절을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굴절을 해요. 굴절을 해서 경계에서 굴절해서 눈으로 들어와. 마찬가지 앞쪽에서 나온 빛도 이렇게 올라와서 이쪽 눈으로 들어옵니다. 여기서 굴절해서 여기서 굴절하고 여기서 굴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연장선상에 이렇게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있다고. 이렇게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지, 실제로. 원래는 실제 물고기는 여기 있는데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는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떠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다시. 자, 여기 안 읽어봤으니까 읽어봅시다. 물속에 있는 실제 물고기의 위치는 사람이 생각하는 물고기의 위치보다 더 아래쪽에 있습니다. 더 아래쪽에. 2번 봅니다. 물속에 있는 물체가 실제와 다르게 보이는 까닭. 그것은 공기와 물의 경계에서 빛이 굴절하기 때문입니다. 굴절. 3번. 물속에 있는 물체가 실제 모습과 다르게 보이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울물이 얕아 보입니다. 원래 더 깊은데 물고기가 이렇게 위에 떠올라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처럼 바닥도 더 떠올라 보이기 때문에 얕아 보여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물에 담긴 자리가 물에 잠긴 다리가 짧아 보입니다. 숏다리가 되는 거야. 물에 발을 담그고 있으면 그렇게 짧아 보여요. 그 다음에 물에 세워둔 나무 막대가 꺾여 보인다. 꺾여 보여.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여기서 잠깐 그림을 그린다면 나무 막대가 원래 이만큼의 길인데 물에 바닥이 떠올라 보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만큼 떠올랐겠지? 떠오르면 이렇게 꺾여 보인다고. 이렇게 꺾여 보여요. 우리가 볼 때는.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컵 속에 물을 넣으면 보이지 않던 컵 속의 동전이 보인다 등인데 물자가 왜 써 있을까? 이건 지우는 겁니다.
실제 동전의 위치가 여기 있고 내가 이렇게 쳐다보면 동전에서 반사된 빛이 내 눈으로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동전은 나는 볼 수가 없어. 볼 수가 왜? 여기서 이렇게 가려져 있잖아. 아무리 봐도. 이 컵 안에 볼 수가 없지? 볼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실제 동전을 볼 수가 없는데 물을 이렇게 채우면은 여기서 굴절을 해서 빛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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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절을 해서 빛이 얘가 지금 여기 있구나. 그래서 아, 동전이 여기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다고. 갑자기 물을 넣으면 보이지 않던 동전이 보이게 된다는 얘기가 이 얘기예요. 요거에 대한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그렇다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린 또 탐구 활동을 통해서 확인을 해봅니다. 물속에 있는 물체의 모습 관찰하기입니다. 준비물은 이렇게 있고요. 2번 탐구 방법. 1번 컵 속에 동전을 이렇게 넣고 물을 부었을 때 물을 이렇게 부어줍니다. 동전은 어떻게 보이는지 관찰해 봅시다. 근데 여기서 컵 속에 동전 여기다 먼저 넣었잖아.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여기서 눈을 뜨고 이렇게 쳐다볼 때 동전을 안 보이는 위치 이쪽에다 이렇게 놔야 돼. 이해되셨죠? 지금 여기 안 보이잖아. 동전이 넣었는데 안 보이지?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 동전이. 그리고 물을 부었을 때 어떻게 보이는지 관찰하는 거예요. 보는 눈은 움직이지 않는 거야. 얼굴도 움직이면 안 돼. 마찬가지로 2번 컵 속에 젓가락을 이렇게 넣고 물을 부었을 때 젓가락은 어떻게 보이는지 관찰해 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물을 부으면 어떻게 보이나? 자, 아래 탐구 결과를 봅니다. 1번 컵 속에 들어있는 동전과 젓가락의 모습 관찰해 보기. 컵 속에 들어있는 동전의 모습은 물을 붓지 않았을 때는 안 보이네. 근데 물을 부었을 때는 왜 갑자기 동전이 보여? 오, 신기합니다. 그리고 컵 속에 들어있는 젓가락의 모습은 물을 붓지 않았을 때는 젓가락이 이렇게 반듯합니다. 하지만 물을 부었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꺾여 보이죠? 그쵸? 꺾여 보입니다. 물을 붓지 않았을 때는 동전은 보이지 않고 물을 부었을 때 동전이 보이고, 물을 붓지 않았을 때 젓가락은 반듯해 보이고 물을 부었을 때는 젓가락이 꺾여 보입니다. 그림으로 선생님 설명을 하면 여기 이렇게 동전이 안 보이는데 여긴 좀 너무 오버다. 보이지 않는 요 부분 뒤쪽에 이 안쪽에 이렇게 동전이 이렇게 있을 텐데 떠 보인다 그랬잖아. 물을 넣으면 떠 보인다 그랬지? 떠 보여가지고 이렇게 보이는 거야. 마찬가지로 여기다 물을 넣으면 요 끝에 있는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떠 보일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꺾여 보인다고. 이해되셨죠? 2번 알 수 있는 사실. 물속에 있는 물체의 모습은 실제와 다른 위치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까닭은 빛이 공기와 물의 뭐에서 경계에서 굴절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해되셨죠? 어떤 건지 사진으로 보니까 좀 더 이해가 쉬웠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